안녕하세요, 봄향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어, 크리스마스인 만큼 특별하게 평소보다 조금 더 애누를 많이 했어요. 네 배를 애누를 했고요. 어, 방탄 네 배 랜박이고 원가는 택배비 사천 원을 포함해서 십일만 칠천 원인데 제가 팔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 랜박은 재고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빼고 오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랜박은 다섯 세트 위주로 잡았는데 다섯 세트가 여기는 다섯 세트인 물품, 여기는 다섯 세트 미만인 물품입니다. 그럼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다섯 세트 미만인 물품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섯 세트 미만인 물품은 어, 물품마다 세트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마시멜로우 재질 엽서 네 세트, 무광이고요. 네 세트, 두 세트, 한 세트, 두 세트, 두 세트, 한 세트, 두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섯 세트 미만인 물품들이고요. 이제부터 쭉 소개시켜드리는 물품 다섯 세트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 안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미니 슬로건 두 종류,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엽서들, 얘는 랑데, 아, 얘는 마시멜로우 재질, 랑데뷰 재질, 얘는 팝셋 재질, 얘는 랑데뷰 재질입니다. 그 다음에 포토티켓 소개시켜드릴게요. 포토티켓은 전부 다 단면이고요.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도안들이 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류 두 종이 들어가는데요. 어, 얘는 투명 윤기오빠 다코 스티커, 이건 네컷 연결도모성 유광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포토카드 소개시켜드릴게요. 얘는 무광이고요. 얘도 무광입니다. 다시 유광이고요. 여기까지 유기도리, 여기서부터는 무기도리. 쭉 다섯 세트기, 다섯 세트씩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방탄 네 배 랜박 물품 소개를 마쳤고요. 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어, 구매 주의사항이랑 양식 보시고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시고요. 어, 질문은 이 영상 댓글로만 해주세요. 오픈 채팅방으로 해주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